자, 다음 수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라고 되어 있고요. 얘를 수직선상에서 한번 나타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어진 수들을요. 자, 그래서 0이 여기 있죠. 0, 0. 얘가 0이 여기 있는 거죠. 0 찾았고요. 그 다음에 또 1.7. 아, 1.7은 여기 해야겠다. 1, 2, 3까지만 하겠다. 1, 2, 3. 여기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여기까지만 해보죠. 자, 그래서 한번 수를 나타내 볼게요. 1.7이라는 것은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은 거. 그래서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1.7, 약 여기 있겠네. 1.7이라는 수가 찾았고요. 자, 마이너스 4라는 것은 마이너스 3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4분의 5라는 것은요, 우리 만들어 보면요. 자, 4로 5를 나누는 거죠. 4, 1은 4, 10이 되겠고요. 1.428, 20이 돼서 1.25네요. 1.25는 약 1.7보다 작은 여기가 존재하게 되겠죠. 1.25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또 찾았네요. 1.25, 이게 얼마예요? 얘가 누구예요? 4분의 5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0.06은 0과 아주 가까운 0.06은 여기 존재하겠네요. 0.06. 얘도 찾았죠. 자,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것은 소수점을 나타내면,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3분의 2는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3이죠. 마이너스 3분의 2는 여기쯤 있겠네요. 마이너스 3분의 2 찾았죠. 마이너스 1.1은 1.1, 1보다 좀 더 간 거. 그쵸? 여기가 마이너스 얼마? 1.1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수직선상 0은 여기, 뭐 여기 0은 여기 우리 만들어 놨었죠. 자, 그래서 음수 중 가장 큰 수, 음수 중 가장 큰 수. 그럼 0을 기준으로 해서 0과 가장 가까운 거 있는 거죠. 그쵸? 얘네요. 그쵸? 자, 얘 옳으네요. 맞네요. 자, 올바른 거고요. 자, 2번. 자, 가장 큰 수는 1.7이다. 가장 큰 거 1.7 여기 있네요. 그쵸? 얘도 맞고요. 자, 1번과 2번 다 맞아요. 자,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0.06이다. 자, 절대값이 가장 작다라는 것은 원점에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가장 작은 거. 요거 맞죠? 그쵸? 가장 가까이 있죠. 원점하고. 그래서 맞습니다. 자, 그래서 3번도 맞아요. 자, 2분의 1보다 작은 수는 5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자, 2분의 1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지금? 여기에 2분의 1이 있어야 되는 거죠. 0과 1 사이에. 2분의 1보다 작은 것들 한번 찾아봅시다. 하나, 4분의 1, 둘, 셋, 4개네요. 4개밖에 없죠. 그쵸? 얘가 5개가 아니고 몇 개? 4개다. 옳지 않은 거 4번 찾았네요. 자, 그 다음에 보기 5번 봅시다. 양수 중 가장 작은 수는 0.06이다. 자, 0을 기준으로 가는 거죠. 양수니까요. 그쵸? 양수니까 0을 기준으로 이쪽에 있는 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거 0.06이다. 맞죠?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죠.
정답은 4번.